안녕하세요, 리웨이입니다. 오늘 만들어 볼 요리는 햇반을 이용한 리조또입니다.
보통 리조또 하면 쌀이 제일 중요한데 되게 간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네요.
네. 네네. 팔 거 아니니까 집에서 먹을 때는 그래도 이 느낌 내기에는 충분히 그 역할을 해줍니다.
네네.
그 양파도 그냥 최대한 그냥 잘게 써셔도 되고 큼직하게만 안 써시면 돼요. 최대한 그 쌀 사이즈로 정도는.
어차피 모양이 다, 다 없어지잖아요. 뭉그러서 없어지잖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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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.
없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최대한 빨리 없어지게 <laughs> 만들어주는 게 좋아요.
네네네.
네네.
아, 근데 팔 근육이 되게 멋있습니다.
네, 제가 네, 오른팔에 그래서 올리브오일을 충분히 그냥 둘른 상태로 해주는 게 좋은 게 어쨌든 이게 나중에 다 기름을 다 먹어요. 이런 것들이. 그래서 기름의 향을 최대한 초반에 이렇게 많이 내주는 게 나중에 조금 더 유리합니다.
그렇죠. 대파까지 들어갑니다.
네, 대파에 좀 이게 단향이 나는데요. 이거 하얀 부분이 특히 그 단맛이 또 많이 농축돼 있고 위에 이제 초록색 부분은 좀 질기고 좀 쓴맛이 나요.
네네.
그래서 이게
이게 요즘 이제 가면은 흰 부분만 파는 그런 곳이 많더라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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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, 그, 그러면 그거 사셔서 하면은 제일 좋죠. 그다음에 이거 어차피 볶을 거기 때문에 집에서 그냥 쓸 만큼만 빼두시고 안 쓸 만큼은 랩핑해서 이렇게 냉동해 두시면은 잠깐 해동해서 이렇게 볶았을 때는 전혀 지장이 없어요. 그다음에 이거 볶는 정도는 알싸한 그 매운 향이 있어요. 이렇게 볶다 보면은 계속 좀 눈이 맵고 코가 쓴 게 있는데 그게 없어질 때까지만 그냥 딱 볶아주시면은 단맛이 조금 더 극대화.
와인, 아, 이게 갑자기 엄청 고급스러워졌습니다.
네, 이거 와인은 자고로 칠천오백 원짜리 그 마트에서 사기 쉬운 와인이고요.
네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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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넣는 거죠?
뜨거워. 그 원래 그 리조또에서 그 와인을 넣으면서 온도를 한번 확 떨어뜨리면서 그 쌀에 있는 전분을 좀 뽑아내는데, 왜냐면 그 전분이 이제 나중에 이제 그 리조또를 크림화 시키는데 되게 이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저희는 뭐 이미 다 익혀진 쌀을 가지고 하기 때문에 또 여기다 이제 육수라든지 그런 것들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, 그냥 와인을 조금 충분히 넣어서 밍밍하고 심심하지 않도록 와인의 풍미를 더 줄 수 있도록.
음. 미네랄, 그다음에 당분, 염분, 산미도 있고 여러 가지 되게 복합적인 많이, 맛이 나는 그런 베이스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솔직히 물보다는 좀 더 좋은 재료라 생각해요.
코코뱅 같이 이렇게 닭하고 와인만 넣고 끓이는 건 이제 와인 값에 따라서 이제 그 이제 그 금액이 달라지긴 하는데, 와인이 주가 되는 요리가 아니라면 절대 와인을 <laughs> 좋은 와인을 쓸 필요가 없.
맞아요. 예, 예. 보, 보통 집에서
다 매장에서 남은 와인들 모았다가 그냥 쓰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특히 이렇게 고기 소스 끓일 때나.
우유를 이제 넣으셨네요.
네, 이렇게 우유 넣으면은 이게 와인이 이제 어쨌든 간에 좀 산도가 있기 때문에 뭉글뭉글하게 이렇게 올라옵니다.
뭉치네요, 진짜로.
네, 그 레몬즙이라든지 넣고 이렇게 이걸 또 망에다 걸러내면 또 그게 리코타 치즈로도 이제 만들어지기도 하는데, 뭐 두부 만드는 것도 같은 원리예요.
네. 네.
이게 단백질이 이제 분리가 되는 현상인데, 이게 어떻게 보면 위가 치즈인데 이게 억지로 그렇게 치즈를 만드는 지금.
음. 음. 서울, 서울 우유를 쓰셨던데 입국 그 이유는
아, 제가 어렸을 때부터 그 서울, 서울, 서울 우유만 고집을 했습니다.
발, 발음을 못하는 거 보니까 어렸을 때부터 먹은 것 같진 않은데.
네, 서울, 서울.
아, 근데 그 알코올을 넣었을 때 알코올 향이 조금 그 남아 있는 상태에서 그 다음 단계를 가야 되나요?
<laughs> 네. 네네. 네. 그 어, 굉장히 좋은 포인트인데 알코올은 날려주셔야 됩니다.
아니면은
왜냐하면 알코올이 아까 그 상황에서 날아가지 않을 경우에 밥에서 계속 술 맛이 나요. 이게 마지막에.
음,
그래서 술 향은 초반에 그냥 딱 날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우유를 이제 넣습니다.
드디어 이제 밥이 들어가나요? 반.
네, 밥입니다. 이거 그냥 시중에서 파는 그 밥인데 이게
네. 렌지에 돌리지 않은 밥이죠.
어, 네, 그냥 생밥입니다.
예, 예.
이거 렌지에 돌렸다 하면은 너무 이제 밥이 떡, 예, 죽되고 떡되기 때문에 그냥 이 상태로 이렇게 넣고, 이게 중요한 게 밥을 넣고 오랫동안 끓이면 죽처럼 나오기 때문에 햇반은 이미 다 익은 쌀이기 때문에 그냥 비벼주고 그냥 바로 끝낸다라는 생각으로 하면 됩니다.
죽이 되니까. 네. 맞습니다.
네네.
일반적인 리조또 만드는 시간을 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죠.
네, 지금 맞습니다. 이렇게 약간 이거 볶음밥 하듯이 그리고 네, 그래서 네, 이걸 한번 활용해 봤습니다.
네. 아! 치킨 스톡. 치트키.
이게 농축액이에요. 그래서
엄청나게 이 향이 강합니다.
요런 거 집에다 하나 사두면은 쓸 때가 아주 아주 많습니다.
이거는 아유, 맞습니다.
볶, 볶음밥에다가 한, 그리고 한 방울 정도만 넣어줘도 네.
반 스푼 정도만 넣어도 정말 돈 주고 사 먹는 맛이 납니다.
네네네.
예, 훌륭합니다.
버터는 어, 이것도 좀 기호에 따라서 하는데 불을 내리고 쌀에 있는 잔열로 이제 유화를 시키는 거예요. 이때 불을 너무 높일 경우에는 분리 현상도 일어나고 이제 그렇게 되는데, 한 요 정도 이 인분이면은 밥 숟가락으로 크게 한 스푼 정도 이상만 넣어주면은 그 마지막에 그 모양을 형성할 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.
버터는 많이 넣어도 아, 나쁠 건 없을 것 같아요.
네.
몸에 <laughs> 이 건강만 안 좋을 뿐이지.
네.
모짜렐라 치즈 가장 쉽게 찾을 수 있는 치즈죠, 요즘에.
네, 뭐 여기다가 뭐 이제 뭐 파르미지아노 치즈나 그라나파다노라든지 페코리노라든지 소량으로 더 진한 향을 줄 수 있는 치즈를 넣으면 좋은데, 그게 이제 마트에서는 구하기 쉽지 않더라고요.
지금 저 치즈를 넣었을 때 그 팬에 불을 껐나요?
네. 네, 불 껐고요.
잔열로?
네, 이미 주물팬에도 열이 있고요. 이미 쌀이 되게 뜨거워요. 저게 이제 한번 이제 물을 먹고 이제 그렇게 끓게 되면, 그래서 그 잔열로만 그냥 살짝 비벼만 주시면 됩니다.
음, 네네. 실부추를 사용하셨습니다.
네, 이제 여기다 제 개인적으로 제가 되게, 제가 되게 좋아하는 허브가 그 차이브라고 하는 허브인데, 약간 양파향, 실파향 이렇게 비슷하게 나는 이제 그런 그 허브가 있는데, 그것도 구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. 그다음에 집에서 보관해도 금방금방 신선도도 많이 떨어지는 허브인데, 실부추 이용하면은 허브의 역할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부추를 넣어도 충분히 저는 그 이렇게 시중에서 뭐 바질, 이탈리아, 이태리 파슬리 이렇게 구하기가 어려울 경우에는 실부추 이렇게 잘게 썰어서 하면은, 어, 얼추 그 느낌도 나고 또 독특하고, 어, 봉골레 파스타 할 때도 실부추 넣으면 굉장히 맛있습니다.
이제 실 음, 음.
특히 리조또 같은 경우는 마지막에 간하는 게 제일 편합니다. 왜냐면 버터도 넣고 또 유지방도 넣기 때문에 소금을 넣으면서 그 버터와 이제 그 치즈의 향이 더 이제 그 고소함이 조금 더 극대화 되게끔 하는데,
아, 되게 먹음직스럽습니다. 플레이팅을 하고 이제 접시를 이렇게 막 밑으로 손을 치시는데 왜 그렇게 친 건가요?
아, 리조또가 골고루 펴져서 먹기 편하게 하려고 이제 그렇게 하고, 또 이게 더 뽀대가 납니다.
음, 근거 없는 그런 단어들.
이렇게 촥 펴지는. 네.
베이컨은 그냥 아무 베이컨.
아유, 전혀 상관없어요.
네.
이거는 그냥 이게 너무 이제 동물성 좀 식감과 또 빨간색을 뭔가를 더 주시면 이제 더 좋을 것 같아서 했는데 뭐 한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. 근데 전자레인지 돌린 다음에 한 일, 이 분 정도 이제 상온에서 이제 두면은 베이컨이 되게 과자같이 칩처럼 이렇게 바삭바삭해지는 이제 식감이 나와요. 그래서 그거랑 이렇게 좀 밥이랑 차이브랑 해서 이렇게 먹으면은 리조또가 이제 드시다 보면은 좀 이제 응고가 돼 있고 딱딱하기 때문에 올리브오일 같이 넣어서 먹으면은 더 부드럽게 드실 수 있습니다.
음, 잘 어울리겠네요.
이제 익힌 그 베이컨 그냥 툭툭툭툭 던져서 그것도 기호에 맞게 네, 드시고 싶으신 만큼 뭐 난 좋아하니까 하나 더 이렇게 해서 네, 네, 충분히요.
네. 아, 맛있어 보입니다. 네. 스팸을 캔햄 종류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이제 마무리 됐는데 아까 그 와인 쓰다 남은 거 있잖아요. 같이
그치, 음식이랑 어차피 음식 베이스에 들어가 있는 와인이니까.
들어가, 네, 네, 안 어울릴 수가 없습니다.
그치. 보통 냉장고에 이렇게 다시 병 막아놔서 놔두면은 한 달 정도는 버텨요.
모아두면.
근데 이제 그걸 우리가 다시 와인으로 마시는 것보다는 베이스로 쓸 때 전 항상 되게 많이 합니다. 저희 와이프가 항상 와인을 무책임하게 따고 한 잔만 마시고 집에서 남편이 힘들게 번 돈으로 산 와인 한 병 따면은 가급적이면 다 드시기 바랍니다.